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배워보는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이 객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객체라는 건 자료형이에요. 그래서 정말 넓은 범위의 자료형이고요. 이 객체는 엄밀히 따지면 지난번에 배운 배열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. 이 자바스크립트는 객체를 기반으로 하는 언어고요. 객체라는 건 즉 여러 가지 속성이나 값들을 property로 묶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아래 형태를 보시면 이제 이 한 줄, 이 한 줄을 property라고 하고요. 이 property는 즉 키와 value 형태의 한 쌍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점 기호를 기준으로 이제 앞에 거를 키값, student name을 키값, 뒤에 거를 현준 이거를 value 값이라고 해주고요. 이 property는 콤마로 구분해 줍니다. 그래서 아래 property도 마찬가지로 왼쪽 거를 키값, 오른쪽을 value 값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. 중괄호 열고 닫고로 객체를 이렇게 정의해 줍니다. 이 객체의 value로는 이제 키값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함수, 즉를 넣어줄 수 있고요. 이거를 method라고 합니다. 함수는 나중에 다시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property는 값이나 함수를 가질 수 있는데요. 이제 이거는 값을 가지게 된 거고 이 안에 함수를 넣어주게 되면 이 property에는 또 함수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게 property잖아요. 앞에 이거를 저희가 정의된 객체라고 할게요. 이런 식으로 그래서 val a 이런 식으로 이게 객체, 정의된 객체면 a username 이런 식으로 정의된 함수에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. 혹은 값, 혹은 값에 이런 식으로 접근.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. 이 객체 property의 값을 접근하거나 값을 저장하고 싶으면 dot 기호, 즉 점기호를 사용하는데요. 점기호는 즉 이런 식으로 정의된 객체가 있다고 할게요. 그러면 이 앞에 어, object 점 넣어주시고 username 하면 김현준이란 값에 접근하는 거예요. 키 값에 이 키로. 마찬가지로 object 점 age 하면 이제 그 다음에 대입을 따로 해주잖아요. 이 안에 십이라는 숫자를 넣으면 age 값을 십이로 변경할게 해서 이 숫자가 십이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새로운 값을 넣어주고 싶으면요. 새로운 키 값을 이렇게 점 해서 넣어준 다음에 대입 연산자 true로 해서 새로운 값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. 그럼 이 안에 키값 online을 하는 online을 키값으로 하는 property가 하나 생기게 되는 거예요. online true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. 이번 시간 객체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